예, 안녕하세요. 네, 조지 역할을 맡은 김동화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준수 역할을 맡은 손지환입니다.
연극 쉬어 매드니스는 방탈출이다. 방탈출할 때 증거 하나하나 찾아가면서 방을 탈출해 나가는 소소한 재미가 있잖아요. 저희는 관객 참여극입니다. 그래서 그 방탈출의 재미 연극에서 생생하게 느껴봤으면 좋겠습니다.
쉬어매드니스는 게임이다. 요새 게임들이 게임하는 사람이 선택하는 거에 따라 결말이 달라지는 게임들이 많은데요. 저희 연극도 관객들한테 그런 재미를 줄 수 있는 그 연극이 아닌가 그런 생각합니다.
조지 역할의 매력적인 포인트는요, 굉장히 수다스러움이 있는데 얘기도 잘 들어주면서 자기 얘기도 편안하게 해주는 뭔가 그런 매력이 있는 캐릭터인 것 같아요.
오준수 캐릭터의 매력은 멀쩡해 보이고 나이스해 보이지만 그 안에서 좀 인간적인 찌질함? 이런 게 보여질 때 좀 매력적인 캐릭터로 보이는 것 같아요.
지금 보고 계신 여러분들도 똑같이 느끼셨겠지만 훤칠한 비주얼과 저는 보자마자 드라마의 주인공, 악역 굉장히 매력 있다는 거죠. 그죠? 전 주인공은 사실 그 주인공을 헐뜯는 악역 역할을 더 좋아하거든요. 그리고 목소리 <laughs> 죽이잖아요. <laughs> 네.
형의 첫인상은 약간 상남자, 좀 약간 그런 매력을 가진 배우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권오성 배우님한테 좀 부탁드리고 싶은 게 있습니다. 저희 팀의 가장 맏형이자 굉장히 분위기 메이커세요. 그래서 연습 기간 동안 스트레스 많이 받고 예민하실 텐데 저희 동생들 많이 이끌어 주셨으면 좋겠고요. 형을 굉장히 지금 제가 존경하고 있습니다. 네, 잘 부탁드립니다.
저는 동화 형님이 처음에 이제 조지 역할이라고 했을 때 되게 놀랬거든요. 생각했던 역할이랑 이제 느낌이 되게 달라가지고, 근데 되게 매력적인 다른 느낌의 조지를 연습하고 계신 것 같아서 멋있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사실 제가 머리를 여기 어깨까지 길렀다가 지금 이발한 겁니다. 괜히 자른 것 같아요. 사실 긴 머리를 좋아하는데 깔끔해지고 싶어가지고 자른 건데 제가 선호하는 머리 스타일은 좀 긴 머리 스타일?
저도 장발을 한번 꿈꾸고 있거든요. 최근에도 열심히 기르다가 실패하고 잘랐습니다. 언젠가는 한번 장발을 시도해보고 싶다 생각이 있어요, 좀.
네, 요즘 코로나19 때문에 많이 힘드시죠? 사실 공연 보러 오시기 되게 힘드시고 사람들도 많이 만나게 되니까 힘드실 것 같은데, 저희 공연은 다른 공연에 비해서 이제 관객 참여형 극입니다. 오셔갖고 저희랑 많은 소통하시고 좀 조금이나마 위로 그리고 힘이 되어갔으면 좋겠다는 말을 드리고 싶어요. 저희가 여러분들에게 즐거움을 선사해드리겠습니다.
네, 열심히 준비하고 있으니까요. 좀 시국이 어려워도 좀 나아지기를, 이제 공연까지 나아지기를 좀 바라면서 많이 찾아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연극 쉬어매드니스 11차 프로덕션이 2021년 1월 8일부터 8월 22일까지
장소는요, 대학로 콘텐츠박스에서 공연합니다. 많은 기대와 사랑 부탁드립니다.
쉬어매드니스 미용실에서 기다릴게요.